토리 엄마 봐봐. 안 돼. 야, 안 돼. 그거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꽃을 먹어. 토리야, 엄마 봐봐. 토리야, 안 돼, 그거. 어. <laughs> 토리 엄마 간다, 안녕. 토리 엄마 간다, 안녕. 토리야. 토리 엄마 간다, 안녕. 토리야. 토리야. 토리야, 엄마. 토리야. 토리야, 엄마 이거. 꽃 먹는 강아지가 어딨어 도대체. 안 돼.